네, 안녕하세요. 마타입니다. 오늘 찍게 된 영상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는 이 졸리컷 라운드 epoxy 작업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 테이프를 사용해서 졸리컷마다 테이프를 돌려서 작업을 하시거든요. 시간이 상당히 많이 올리, 오래 걸리겠죠. 그리고 비용도 더 많이 들 겁니다. 그리고 졸리컷에 epoxy를 넣은 다음에 또 시간을 들여서 기다린 다음에 어떤 분들은 이걸 사포로 갈아내고 작업을 하시죠. 그런 과정들이 다 전부 빠질 수 있게 쉽게 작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내용을 공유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저희가 사용하는 자재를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어, 베이스가 되는 고대판이고요. 이게, 어, 제가 마샬타운 제품들을 많이 쓰고 있어요. 근데, 어, 특히 이 고대판은 정말 유용하게 잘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보통 흔히 현장에서 보게 되는 고대판은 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epoxy를 작업을 다 하고 난 다음에 이거를 깨끗이 닦으면 좋지만 잘 닦지 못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불로 epoxy를 제, 그 토치로 부어서 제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알루미늄으로 된 퍼티판을 잘 사용하고 있고, 이렇게 삼백육십 도 돌리면서 자유자재로 섞고 뜨고 닦아낼 수 있기 때문에 이 고대판을 즐겨 사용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사이즈를 팔고 있는데 요거는 작은 사이즈예요. 큰 거는 아, 그렇게 필요하지 않을 것 같아서 작은 사이즈로 샀는데도 사실 요것도 조금 큰 편인데 지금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 제품들은 사실 타일 공구가 아니죠. 건축용이 아닌데, 예, 원래는 생크림을 바를 때 쓰는 스파츌라라는 이 헤라예요. 그래서 요거를 여러 가지 이 L형이랑 일자형이랑 사이즈가 팔 인치랑 육 인치랑 요렇게 있는데 여러 가지를 가지고 있으면, 어, 여러 작업들을 하는데 용이하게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에, 한 네 개 정도는 가지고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 고무헤라는, 에, 자주 쓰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 스페이서, 웨지, 작은 쿠사비 요것도 꼭 필요합니다. 다른 걸로도 대치될 수 있는데 어떻게 쓰는지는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스폰지, 가장 중요하게 사용되는 공구인데 요렇게 잘라서 사용을 해야 됩니다. 그 이유도 실제로 시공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케라폭시를 사용하고 있어요. 어, 일단 시멘트 베이스로 만들어진 epoxy이기 때문에 저희가 줄눈 시공을 하고 난 다음에도 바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시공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가격에 비해서 양도 제법 많은 편이기도 하고 보관도 용이하고, 그래서 케라폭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종류, 색상 종류도 다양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이제 테낙스나 다른 레진 계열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많으실 텐데, 그 레진 계열은 그 가격이 이 비싸요. 그리고 또 색조도 상당히 비싸기 때문에 예, 그런 부담이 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장단점을 잘 고려해서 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렇게 케라폭시는 색상을 다양하게 내기 어렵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계량 저울을 사용해서 어, 정확하게 그 비율로 다른 색상이랑 섞어서 어, 사용해도 어, 타일과 비슷한 색상을 만들 수 있, 있더라고요. 요거는 자주 해보시면 조금 더 조금 더 나아지는 어, 그런 어, 방향으로 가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정확하게 처음에는 이 계량 저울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어, 계량, 꼭 계량을 엄청 정확하게 하지 않아도 굳기는 굳어요. 그게 조금 천천히 굳고 빨리 굳고의 차이일 뿐이지 경화제와 주제를 섞는 비율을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이렇게 뚜껑을 열면, 저희가 이걸 사용하던 거라서 뚜껑을 열면 요런 이제 경화제가 나와요. 근데 요게 단점이 뭐냐면, 단점을 잘 알려드려야 또 사용하기가 편하실 테니까, 여기 열면 요 안에 하나 그 뭐지 그 은박종이 같은 게 하나 있어요. 근데 그게 이렇게 날아가 버리면 여기가 줄줄 새요. 그래서 이렇게 지저분해져요, 통이. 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몇 번 겪다 보니까 아예 이렇게 음료수 먹고 남은 통에다가 이렇게 담으면 절대 얘는 안 새거든요. 그래서 담기도 좋고, 그래서 이런 병을 사용해서 갖고 다니고 있습니다. 계량을 좀 해볼까요? 얘는 그 주제가 구, 경화제가 일 비율로 섞어주시면 됩니다. 구를 구 대 일을 섞어야 되는데, 저도 되게 오랜만에 이 저울을 사용해서 해보기 때문에 한번 맛보기로다가 해봐 드릴게요.
저울을 켜고 종이컵을 올려놓은 다음에 제로 세팅을 해주고 그 다음에 구십 그램을 넣어줘야 되는 거죠. 팔십사, 네, 구십. 구십이 됐습니다. 그리고 얘를 놓고 제로 셋이 된 다음에 다시 저울을 사용하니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는 처음에는 이렇게 해보셔야 아, 이런 과정이 있어야 감을 잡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요거를 섞어주는 거예요. 구 대 일의 비율로 여러 번 이렇게 섞어주면 훨씬 더 고운 마감을 보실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만 보셔도 어떤 분들은 이미 촉이 다 와가지고 아, 어떻게 하는구나 요런 감이 이미 오셨을 법도 해요. 그래서 한번 이제 직접 시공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쁘게 뜨고요. 가로졸리가 어려운 거는 이렇게 하다가 epoxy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런 건데, 이렇게 잘 밀면서 딱 붙이는 걸 연습을 하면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가로가 좀 더 많이 묻기는 해요. 이렇게 해서 네, 작업을 해줍니다. 사실 요거를 잘 하면 이렇게 해서 구십 도로도 만들 수 있는데 저는 그런 마감을 좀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라운드 마감만 하고 있습니다. 구십 도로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이 만든 마감도 되게 이쁘긴 하더라고요. 근데 약간의 이질감이 있는 것 때문에 저는 라운드 마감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해서 얘가 사십오 도와 사십오 도가 정확하게 가운데서 만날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먼저, 먼저 만들어주는 거죠. 여기도 네, 무역이역이 넣을게요. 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가로 졸리도 금방 할 수 있죠. 네. 요거는 지금, 어, 한 여름이기 때문에 이게 교반을 하고 나면 한 삼십 분 정도는 사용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겨울에는 뭐 한 사십오 분에서 오십 분 정도도 사용이 가능한 것 같은데, 제가 느끼기에는 바로 가능하면 믹싱을 해서 바로 사용하시는 게 접착력이 더 좋아지는 것 같아요. 여기 안에 좀 채워지기도 하고 접착력이 좋고 만들기도 더 편하게 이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한 번에 많이 개서 사용하지 말고 소량씩 개서 처음에는 사용해 보시는 걸 권해드려요. 똑같이 네. 이렇게 하고요. 스폰지로 일단 한번 묻혀줄게요. 양옆을 묻혀주고 가운데로는 삼각형의 끝으로 힘이 받지 않고 물만 닿을 수 있게, 그렇게 해야 매끈하게 나올 수 있거든요. 매끈하게 뽑는다고 생각하고 스폰지의 끝으로 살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힘을 주면 거기가 움푹 패여버리거든요. 또 한 군데만 왔다 갔다 하면 거기만 또 움푹 패일 수 있으니까 전체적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그리고 웨지 스페이서 쿠사비로 옆에를 정리를 해줍니다.
세로는 사실 잘 안 보여서 이게 시공하는 게 잘 안 보여서 가로 시공을 하는 거를 보면서 연습을 하시는 게 더 잘 되겠네요. 보니까. 네, 이렇게 이 epoxy를 할 때도 중요하지만 타일을 붙일 때도 뭐 어떤 타일들은 밴딩이 심해갖고 여기가 이렇게 졸리가 두껍게 나오고 여기는 얇게 나오고 이런 경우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뭐 두껍게 나오든 얇게 나오든 그게 중요한 거라기보다는 어 어쨌든 얘가 일 대일로 이렇게 만나야 되는 거예요. 요렇게 만나버리거나 요렇게 만나는 게 아니라 딱 사십오 도, 사십오 도가 만날 수 있게 시공을 하고 붙여줘야 요것도 사십오 도와 사십오 도를 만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야 이쁘게 라운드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안 그러면 한쪽으로 치우친 타원이 돼버리기 때문에 시공할 때부터 고정을 유의하면서 잘 하시겠지만, 네, 그렇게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스패츌라에 이렇게 이쁘게 묻-, 묻혀주는 거예요. 반쪽을 한쪽을 길게 묻히고 그 다음에 네, 넣어줍니다. 묻는 거는 신경 쓰지 마시고 여기 옆면이, 타일의 옆면이 보이지 않게끔만 긁어주는 거예요. 넣으면서 여기 옆면에 잘 달라붙을 수 있게. 그리고 난 뒤 반대편으로 네, 닦아주는 겁니다. 고대를 깨끗하게 하면 점점 더 깨끗하게 할 수 있겠죠. 네. 사십오 도, 사십오 도가 만날 때 나중에 닦게 되면 정확하게 라운드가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요렇게 L자형으로 된 스패츌라가 훨씬 더 사용하기는 편하더라고요. 이게 각도도 더 자유롭게 가져갈 수가 있어서. 이럴 땐 또 작은, 어, 육 인치짜리로 하면은 좀 더 손을 자유롭게 해서 시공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작은 데를 들어갈 때는 작은 거를 사용합니다.
이게 영상 촬영하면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게 믹싱한 지가 거의 삼십 분이 다 돼가는데 좀 꾸덕꾸덕해지니까 넣, 넣을 때도 뭔가 이렇게 이쁘게 넣어지지도 않고 작업성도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이십 분까지, 여름에는 한 이십 분 정도 사용 가능한 양만 믹싱을 해서 전부 다 화장실 전부 다 넣고 그 다음에 닦는 게 좀 수월하지 않나, 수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아까우니까 음, 좀 꾸덕꾸덕하다고 해서 안 되는 건 아니니까 일단은 빨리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 지지하게 되면 닦을 때가 이제 좀 짜증나긴 하죠. 어쨌든 떨어진 것도 잘 주워가지고 아껴 쓰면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마페이 회사만 싫어하겠군요. 근데 어쨌든 네. 뭔 말했지? 내가? 아, 맞아요. 확실히 이게 시간이 오래되니까 조금 시공성이 확확 떨어지는 게 딱딱 느껴져요. 네. 네. 그래도 그 다른 레진 계열보다는 훨씬 더, 어, 시공 가사 시간이 훨씬 더 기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은 또 되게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기도 하는데, 네. 어쨌든 넣는 것도 빠른 시간에 빨리 끝내버릴 수 있으면 좋긴 하겠죠. 네. 오케이. 음.
네, 다 썼으니까 이제 여기 말고도 현관도 해야 되고 거실 화장실도 해야 되고 주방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은데 지금 한 네 시가 다 돼가는 것 같아요. 이제 퇴근할 때가 돼가지고. 근데 속도를 내면 충분히 다 하고 갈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시간이 지체가 많이 돼서 집에 가야 되는데 빨리빨리 하고 가볼게요. 예. 이게 지금 넣어 놓은 상태인데, 어, 조금 기다려주면 얘가 모양을 잡기가 조금 더 편해요. 그래서 화장실 전체를 다 넣고, 어, 안에서부터 넣어서 나오고 닦을 때도 한 번에 닦는 게 저는 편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일단 기둥 하나만 먼저 닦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까 보여드린 요 삼각형 스폰지, 예, 결국에는 매지는 저는 스폰지로 닦는 게 아니라 물로 닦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묽게 매지를 넣지 않고 되게 넣는 이유도 그 이유라고 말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 지금은 이런 스폰지를 삼각형으로 잘라서, 어, 사용하게 될 거예요. 여기에 최대한 힘을 덜 주고 물로 닦기 위해서 삼각형을 된 스폰지를 잘라서 사용하는 겁니다. 저는 이런 딱딱한 거보다는 졸리컷을 할 때는 이렇게 말랑말랑한 스폰지를 사용하는 걸 더 선호합니다. 그래서 말랑말랑한 스폰지로 한번 닦아볼게요. 이렇게 이 부분으로 묽게 해서 물이 이렇게 계속 떨어지죠? 이렇게 해서 전, 절대 힘을 주지 말고 그냥 이 스폰지의 끝이 닿는다 생각하고 닦아주는 거예요. 이걸로 이렇게 긁어가지고 닦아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스폰지로 이렇게 닦아주시면 돼요. 자연스럽게. 이 졸리컷 epoxy를 하는 가장 관건은 라운드를 이쁘게 만드는 것도 있지만 이 옆면이 보이지 않게 하는 것, 타일의 졸리컷 옆면이 보이지 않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라운드를 만들면서도 옆면이 보이지 않게, 네, 이렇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설명하면서 했는데도 요거 하는데 거의 뭐 한 일 분에서 이 분밖에 소용이 안, 소요가 안 됐거든요.
점도에 맞춰서 믹싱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화장실 한 통으로 한 열 개 화장실 정도 하실 수 있는 것 같아요. 차에 이, 이 케라폭시를 색상별로 한 대여섯 개 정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사용한 만큼 인테리어 업체나 개인 고객한테 이제 청구하는 방식으로, 어, 가지고 다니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십분의 일 썼는데 한 통 다 청구하진 않고요. <laughs> 적당하게 청구를 해가지고 소비자도 득을 볼 수 있고 저도 득을 볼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금액으로 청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통 화장실 이걸 다 넣으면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 웬만한 화장실은 다 졸리컷을 넣을 수 있어요. 모양이 잘 안 만들어지면 옆으로 양옆으로 이렇게 해보시면 돼요. 이게 세로로 된 졸리가 가로로 된 졸리보다 세로 면이 가로보다는 더 쉬워요. 그래서 세로를 먼저 해보시는 거를 추천해드려요.
저울에 맞춰서 하려니까 더 어렵네. 네. 어. 편집해주겠죠? 네. 네. 음, 음. 편집해주시고.